저는 아트앤소울센터 나도 아티스트 프로그램에 어, 보조 강사로 참여하고 있는 강민정이라고 합니다. 디지털 환경과 미디어가 지닌 속성을 제대로 이해하며 창의적으로 접근해 봄으로써 청소년들이 미디어 환경을 보다 올바르게 이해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미디어를 단지 감각적, 쾌락적 문화의 소비자로서 수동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성과 과정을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다루어 봄으로써 미디어의 창의적인 주체자로서 다룰 수 있도록 유도해 보는 것이 교육과정의 목표입니다.
말 잘하고 언변이 좋은 사람들 있는데 뭐 언변은 좋지 않지만 시각화하고 그림으로 표현하고 이런 거는 잘하는 그러한 그 단계의 그 과정, 그 다음에 현재 나와 있는 어느 정도의 결과물을 가지고 충분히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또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고, 그 관객이죠. 관객을 통해서 어, 그것이 이제 스토리텔링이 되겠죠.
만들고 있는 작품에 대한 이제 주제라면 주제.
피아노 곡이라서 어, 나이 들어서까지 피아노 치는 과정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를 주제로 삼았는데요.
아, 좋아. 나쁘다는 게 아니라
이제 열거하여서 진행되는 방식으로 했는데요. 근데 그냥 풍경하지만 열거하면 그렇게 막 재미가 없으니까 불이 없는 것에서부터 불이 있는 것으로, 약간 화산 폭발, 그리고 사막.
트래비스 노래인데 되게 잔잔하고 듣기 편한 그런
영상을 한번 보고 <laughs> 아, 그리고 선생님 들었을 때
보통 청소년들이 영상을 참 관심 많이 있어 하고 요즘 매체도 많이 발달돼 있고 영상 매체가 예, 그런 그 부분들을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이미지나 그다음에 또 자기가 직접 찍은 그 영상물 이런 부분들을 토대로 해서 좀 더 자기 이야기를 시각화하기에 편하게 직접 어, 만들고 편집하고 완성을 시켜서 확장된 부분을 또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
감성을 자극하는 이미지들이랑
풍경 사진이지? 여기 보면
아, 카메라 그 필터 있다고 그걸로.
아, 그래요? 어.
아, 이거. 이거.
이 약간 하나의 스토리가 있는 영상인데 다시 잠들었던 사람이 눈을 딱 뜨는 거야. 장면.
그냥 보통 이런 거예요. 이야기를 하다가
자기가 도착하는 지점까지 갈 때까지 절대 고개를 안 들고 앞에 앞부분이랑 중간 부분이 좀 잘려서 그 시작하는 게 포인트인데 그 부분이 빠져서 좀 뭐라 해야 되지?
생각에 빠져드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다거나 아니면 얘 중에 하나 선택했다고 하면 되겠네요. 음. 그러면 삼, 삼 분 정도?
사람들이 뭐라 해야 되지?
볼까요? 만드는 어떤 그런 표현을 좀
다들 어렸을 때 집에 저녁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 어렸을 애기였을 때
그 사실 그런 소리 같은 소리가 계속 반복되는
네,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만드는 어떤 그런 표현.
눈여겨봐 주세요. 꼭!
그래서 어, 그게 결국에는 자기 관심도가 될 수도 있고, 예.
혹시 이미지만으로도 있어요?
하는 소리 부분하고 훨씬 더 효과가 있거든.
그래서 여기서 멈추고 아래쪽 보고 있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,
차차 올라가거든요.
저는 그런 엘리베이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
필요 만들어 했습니까?
그런 그 파일들을 이제 계획적 아예 혹시 이미지만으로 선생님이 적어주셨는데 이 부분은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하나하나.